안녕하세요. HSK 전문 강사 김은정입니다. 이 시간에는 HSK 6급 10월 시험을 대비해서 대비 특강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미니 모의고사를 한번 보려고 해요. 독해 1부분을 5문항을 준비를 했는데 한꺼번에 한번 내가 쭉 문제를 풀어보겠다 생각하시고 풀고 나서 강의 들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조금 실전 중심으로 내가 탁 탁 문제를 풀어보는 연습을 해보겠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독해 일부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리지만 스스로 공부하기 어렵고 뭐 알더라도 내가 하더라도 막상 시험 보면 시간도 되게 많이 걸리고 답을 맞출 확률도 적어지고 하니까 다 버리라고 하는 영역이잖아요. 하지만 강의를 좀 많이 챙겨 들으세요. 뭐 제 강의도 좋고 다른 분들 것도 독해 일부분을 딱딱 골라서, 왜냐면 나오는 패턴 유형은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그것만 내가 조금 이제 훈련을 시켜놓겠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문제 한번 본격적으로 풀어볼게요. 자, 지금 탁 한번 쭉쭉 이게 근데 아, 내가 이 오류의 유형이 있으니까 그 유형을 생각하면서 간다기보다 끊임없이 주어, 술어, 목적어 나눠서 탁, 탁, 탁 걸리는 것만 찾아볼게요. 자, 보시면 油炸食品食用太多 후에 전까지 주어죠. 그러니까 이게 기름진 음식을 너무 많이 먹으면 严重影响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어. 문제 없습니다. 자, 너무 세심하게 보려 하지 말고 덩어리 덩어리로 보세요. 주어, 술어, 목적어 다 크게 문제 없죠. 好消息 좋은 소식은 더디는 걸 무서워하지 않아요. 이게 왜냐면 不怕也不怕怕的是 딱 그게 지금 운율이 맞고 있죠. 지금 굉장히 중국어적인 특징이죠. 아, 그럼 특별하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더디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이게 중복되는 거 했던 얘기 또 하는 것도 사실은 별로 상관이 없어. 두려운 건 뭐냐면 강조하느라고 怕的是로 간 거예요. 不分享 나누지 않으면 사실 기쁨은 나눠야 배가 되는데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넘어갑니다. 이 看到 항상 제가 지금 윗문장도 주어 끊었잖아요. 주어, 술어, 주어, 술어. 看到 봤대요. 妈妈在网上给我的留言后 하면 아, 엄마가 웹상에다가 나한테 무슨 메시지를 남겼나 봐요. 그걸 보고 난 다음에 주어 없어요. 지금 看到什么什么后예요. 그리고 주어가 나타나야 되는데 주어가 없어요. 让 어떻게 이거. 왜냐면 이 메시지가 주어가 나로 하여금 깊은 감흥을 줬다, 격려를 줬다, 내가 그래서 받았다 이렇게 가면 좋은데 주어가 없어요. 让이라는 동사가 갑자기 끼어들어 버리는 바람에 让이 쓸데없이 들어갔거나 아니면 여기는 차라리 그냥 看到를 빼고 妈妈在网上给我的留言 그죠? 나한테 남긴 메시지가로 가던가. 이제 일단 크게 보면 사실 주어가 결여돼 있지만 작게 보면 아, 让이랑 이게 불필요하게 들어갔구나. 그래서 문장 성분의 결여랑 잉여에 해당하는 거야. 제가 누차 말씀드립니다. 반드시 나옵니다. 10문제 중에 적게는 하나, 많게는 두세 개 이상 문장 성분 주어, 술어, 목적어에서 결여되고 잉여되고 호응 안 맞는 거 무조건 나옵니다. 라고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어의 결여 이거 진짜 많이 나오는 그 유형이에요. 자, 如果人不到 여기서는 不到가 이제 동사로 쓰였습니다. 새로운 환경에서 닥치는 도전을 맞닥뜨리지 않는다면 절대로 그러니까 이걸 해야 돼요. 이걸 맞닥뜨리지 않으면 견식은 얕아지고 시야는 사고는 좁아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가볍게 넘어가시면 됩니다. 아, 让 불필요합니다. 하지만 여기 불필요한 걸 없어서 잉여지만 어떻게 보면 이거는 사실 결여일 수도 있다라는 거, 그거 기억하시고 틀린 거 잡아내실 수 있으면 돼요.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빠르게 넘어갑니다. 52번. 每天我都 나는 要告诉两个孩子.告诉는 특수동사죠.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하다. 간목, 직목 이거 아시죠? 영어의 기구동사랑 똑같죠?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바로 목적어 두 개 받을 수 있습니다. 사람 나오고 목적어 나옵니다. 아이들에게 뭘 알려줍니까? 내가 걔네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그쵸? 바로 넘어갑니다. 我们要 해놓고 尽一切力量 모든 힘을 다해서 使 우리나라의 농업으로 하여금, 그럼 이제 이 使 기점으로 해서 주어랑 술어랑 목적어가 나오죠. 술어가 뭐예요? 걷게 합니다. 기계화와 단체화를 어떻게 걷게 해요. 그쵸? 왜냐면 걷다라는 거 나왔으면 이 걷다라고 해당되는 술어에 해당하는 목적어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 술어 목적어의 호응관계는 독해 1, 2, 3, 심지어는 쓰기까지도 장악, 여기 분명히 나오는 부분입니다. 물어요. 너 중국어에서 술어 목적어 호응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아? 먹다란 동사 썼으면 음식 목적어가 나와야지 장소 목적어 안 되잖아. 이렇게 나는 거죠. 이게 지금 走向하면 걸어서 지금 내딛어요. 어디. 근데 기계화? 이거 단체화? 이 집단화? 이거 여기에다 화는 走向을 할 수가 없죠. 아, 그 문장 성분이 목적어가 결여돼 있는 형태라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근데 보시면 아, 그러면 이 走向이 什么什么的道路라는 목적어가 들어가야 돼. 반드시 술어와 그 호응하는 목적어 확인하셔야 됩니다. C, D 가볍게 보고 넘길게요. 能够了解 사회 각계각층의 인물들을 이해하는 것은 또 하나의 소설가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좋은 기회이다. 草原上 초원상에서의 날씨는 변화무쌍해요. 날씨, 이건 전체가 다 주어죠. 그죠? 刚刚还是 맑은 하늘이 막 이렇게 지금 있다가도 눈 깜짝할 사이에 먹구름이 막 밀려온대요. 이런 표현들 여러분들이 아, 이게 성어, 이게 고정적인 이런 그 관용어들 있잖아요. 쫄지 마세요. 제가 맨날 수업할 때 얘기합니다. 네 글자짜리는 틀릴 가능성이 별로 없어요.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사실 성어의 오류 이렇게 많이 나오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성어 자체가 충분히 미사여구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성어 앞에 부사어를 쓰면 안 되는 경우는 있는데 그걸 제외하고는 성어 자체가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네 글자짜리, 아, 그냥 네 글자로 뭐 맑은 하늘을 표현했고 구름을 표현했나 보다 라고 넘어가시면 돼요. 모르시면. 이 성어를 모르시면. 53번 빠르게 넘어갑니다. 이 문제 풀 때 진짜 사실상 1분에 한 문제꼴로 탁탁탁탁 풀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독해 1부분에 절대 오랜 시간 드시면 안 돼요.
제일 마지막에 독해 일부분을 풀라고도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일단 아 그래 내가 좀 빨리빨리 뭐 어쩔 수 없지 뭐 다 찍으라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 빨리빨리 보셔야 됩니다. 挫折는 是一种也是另一个 문제 없죠. 좌절은 하나의 전환점일 수도 있고 또 하나의 기회일 수도 있어. 문제 없습니다. 互联网提供的搜索功能까지가 주어져. 이거는 사용자로 하여금 더 빠르게 많은 정보를 검색할 수 있게 해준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좋아요. 아, 그러니까 让 나오죠. 누구누구로 하여금 얘가 이걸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다는 거죠. 许多商场经营不规范. 아, 많은 그런 회사들이 상점들이 경영이 지금 제대로 잘 잡혀 있지가 않아요. 그죠? 소비자가 뭐가 되는 거예요? 의해서 불만을 당해요? 아니죠. 분명히 被자 다음에 가해자가 와야 되거든요. 근데 소비자가 지금 그걸 느끼게 만드는 거죠. 아, 被자 여기 그래서 일부러 让이랑 같이 넣습니다. 让은 누구누구로 하여금 뭐뭐하게 소비자가 불만을 느껴요. 뭐 때문에. 그래서 让은 사실상 인과관계가 있는 거예요. 관계는 인과관계가 성립이 된다라는 거죠. 얘가 잘 안 돼서 소비자가 불만을 느껴. 뭔가 피해를 당하는 게 아니죠. 经常发生 해놓고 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럼 정답은 아, 被자랑 把자랑 让이랑 구분을 해야겠고요. 把는 쉽잖아요. 뭐 뭐 을로 하면 되니까. 자, D 볼게요. 一个人喜爱阅读를 좋아해요. 근데 그가 어디서 그 중에서 없는 그러니까 심리적인 그런 위안을 얻을 수가 있죠. 그리고 생활에서의 그런 모범도 찾아낼 수가 있다라는 거 문제 없습니다. 딱 술어 목적어 술어 목적어 딱딱 나오고 있습니다. 54번 넘어갑니다. 所谓发烧는 就是 아 뭐냐 인체 체온이 어떤 정상 범위를 넘어가는 거 문제 없습니다. 愚者는 智者는 成功者는 이렇게 덩어리 덩어리로 제발 봐주세요. 그래서 우매한 사람들은 기회를 놓치고 지혜자는 기회를 잡고 성공자는 기회를 만들어냅니다. 멋있는 말이죠. 탁탁 이게 지금 운율에 맞게 가고 있어요. 如果 만약에 机会 뭐뭐 하게 될 것이다. 접속사 이제 확인을 하시면 좋죠. 우리가 다른 사람의 단점만 주시한다면 인재들은 그죠? 뛰어난 인재들 같은 내 손에서 이렇게 다 슬슬 빠져나간다는 거예요. 从什么什么中溜走 되게 많이 쓰는 표현이 몰래 빠져나갈 때도 溜走를 쓰는데 아 이거 문제가 없구나. 그러면 자연스럽게 D인가 보다. 근데 사실상 A, B, C가 내가 문제 풀 땐 얘가 다 맞는다는 확신이 있는 건 아닐 수 있으니까 이제 D까지 보는 거죠. 자, 遇到困难的时候 문제 없죠. 그들은 얻었어요. 힘을. 아, 从什么什么中. 사실상 중국어를 그냥 이렇게 회화식으로 막 편하게 하시는 분들은 이게 잘못됐다는 걸 못 느끼실 수 있는데 从什么什么中 보시면 봐봐요. 위에 문장도 从什么什么中 다음에 술어가 왔잖아요. 개사구는요, 무조건 술어 앞에 쓰셔야 됩니다. 给你打电话. 내가 너한테 전화 걸어. 개사구는요, 영어나 이렇게 술어 뒤로 가죠. 안 됩니다, 절대로. 게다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끝난다고? 물론 그런 경우가 가끔 있어요. 그러니까 뭐 把자문 같은 경우에는 把 무엇 무엇을 放在什么什么上 근데 把자문이 아니잖아요. 주어, 술어, 목적어인데 뒤에 개사구를 쓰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把자문으로 특수하게 이렇게 뒤에 보어로 처리되지 않는 이상은 없어요. 안 됩니다. 부사어의 위치 오류예요. 시험에 나올 가능성 높습니다. 在遇到困难的时候，他们从大家的信赖和关怀中 모든 이들의 신뢰와 관심 속에서 힘을 얻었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빠르게 넘어갑니다. 개사구의 위치 헷갈리지 마셔야 됩니다. 55번 갑니다. 南方的 남쪽에는 어떤 꽃들은 북방에서 심을 때 盆栽 하면 쉽게 살거나 꽃을 피우기가 어렵다가 되는 거예요. 考察的结果 고찰의 결과는 결과 쭉 나오는 거죠. 여기의 자연환경은 매우 적합해요. 大熊猫가 성장하기에 적합해요. 아, 여기 환경은 적합하다. 얘가 성장하기에. 주술목. 你永远无法真正了解一个人. 네가 영원히 이해하지 못할 것이다. 除非 여러분이 이제 除非什么什么否则什么什么 이렇게 해서 보통 如果도 앞에 와야 돼. 虽然도 무조건 앞. 아니요. 이게 문학적 허용이라는 게 있어서 강조하느라 뒤로 배치되는 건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단지 이 접속사를 가지고 양쪽이 논리적으로 맞기만 하면 되지 이게 강조하느라 하는 거 뒤로 빠졌다고 해서 꼭 틀린 건 아니에요. 그 대신 除非가 뜻이 뭐예요? 꼭 그거여야만 해요. 무조건 그거여야만 해요. 자, 你能从 상대방의 입장에서 사물을 대해야만 이해하지 그렇지 않으면 넌 영원히 그 사람을 진정으로 이해하지 못할 거야. 보통 이거 해야만 해. 그렇지 않으면이라는 게 除非가 의미를 담고 있거든요. 아, 그래서 이게 除非什么什么否则가 아니어도 도치시키면서 강조하는 용법이지 除非를 입장으로 봤을 때 얘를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이 결과가 나와라는 인과관계만 성립이 되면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자, 冬季的北方比 비교문 나오죠. 南方特别 이거 틀리시면 저 조금 속상해요. 왜냐하면 제가 비교문을 그러니까 제 수업을 계속 들으셨다면 이 대비 특강의 독해 일부분을 여러 번 들으셨다면 비교문은 절대로 일반적인 很中非常이라는 부사로 절대 수식이 안 된다. 还랑 更이 들어가야 된다. 누차 설명. 特别는 很真非常이 일반 정도 부사 매우란 뜻이에요.
내가 너보다 매우 커. 안 돼요. 내가 너보다 훨씬 더, 훨씬 더 하고 비교문에 해당하는 그런 정도 부사를 써주셔야 된다라는 거죠. 아, 그럼 여기 비교문 나오면 그냥 일단 정도 부사를 확인을 하세요. 그래서 병균 바이러스 같은 거 번식을 어느 정도 이제 억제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 그러면 比特别가 잘못됐어. 이거를 뭐 还라던가 更으로 고쳐줘야 돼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 잘못됐고요. 更이나 还로 써주셔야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비교문의 오류는요, 보통은 정도부사로 나온다는 거 생각하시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쭉 5문제를 풀었어요. 아, 이게 여러분 시험에 임박했을 때에는 하나하나 꼼꼼하게 보는 것보다는 아, 이렇게 빠른 속도로 여러 문제를 이걸 계속 한 몇십 문제 풀잖아요. 문제 스스로 풀 때도 아, 이런 요 유형이야. 아, 요 문제 틀렸어. 여러 개 보면 어차피 범주에서 시험에 나와요. 그러니까 독해 일부분을 장악할 수 있는 건 문제 많이 풀어보고 유형 많이 파악하는 거. 근데 그거를 혼자 하기 힘들면 강의를 많이 찾아서 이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들었던 수업이 여러분 시험 현장에서 실질적으로 사용되길 바라면서요. 이 수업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